네, 안녕하십니까. 성우 윤건입니다. 오늘도 아침 방송을 끝내고 시작하는 브이로그 안전벨트를 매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이거를 난로 좀 줄이고, 그래도 차가 좀 뜨뜻해서 오늘은 히터를 켜고 집을 가볼게요. 오늘도 무사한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생방송 잘 잘 열심히 끝냈습니다. 어제 달리기를 좀 거하게 했더니 내 말 안 듣겠지. 몸이 피곤해서 확실히 좀 길게 뛰니까 데미지가 있긴 하네요. 저는 취미생활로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여의도 부근을 뛰는데 보통 한 번 뛸 때 한 짧으면 5km, 길면 한 10km 뛰거든요. 근데 어제는 하프를 뛰었어요. 21km를 뛰었는데 이번에 제가 새 신발을 선물 받았는데 좋더라고요. 호카에서 나온 Cielo X1이란 신발을 선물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감사하게도 신고 뛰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신발이 막 통통 튀고 발목도 하나도 안 불편하고, 그러니까 그게 신발이 장점이 엄청 많은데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뭐냐? 바로 가격입니다. 신발이 33만 9천 원이었나? 32만 9천 원이었나? 아무튼 30만 원이 넘어요. 물론 저는 선물 받았으니까 사랑하는 와이프한테 감사함을 전합니다. 그래서 너무 재밌어서 어제 원래 한 10km 정도만 뛰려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하프를 뛰었죠. 그랬더니 피곤하네요. 목도 안 풀리고. 생방송은 늘 아쉬운 것 같아요. 내 컨디션이 100%가 안 됐음에도 열심히 이제 업을 시켜서 최선을 다하긴 하지만 이게 한번 그 순간이 지나가면 돌이킬 수 없으니까 다른 녹음할 때처럼 뭐 다시 재녹음을 간다던가 뭐 빼서 수정을 한다던가 그런 것 자체가 아예 안 되니까 그냥 딱 거기서 끝! 나는 거죠.
어렵죠. 그리고 에너지도 다른 일보다 훨씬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물론 다른 일 할 때도 집중을 하긴 하는데 생방송은 지금 제 턱 바로 아래에 이제 wireless 마이크를 차고서 스튜디오 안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그 긴장, 너무 그 부담 크죠. 사실 하고 나서 일을 시작하고 나서 초반이라고 해야 되나, 한 몇 년 정도 후에 살짝 공황이 왔었어요. 정말 뭐 다행히도 짧게 세게 오지 않아서 다행이었는데 와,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얘기했었나? 내가 말 한마디 뱉는 그 순간순간마다 지금 이 스튜디오 안에 위에 부조실에 그리고 나가는 그 생방송을 시청하시는 많은 시청자분들이 내 말 한마디에 귀 기울이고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clears throat> 와, 그 부담감이 말도 못합니다. 정말 제가 사실 막 노래 공연도 해보고 뭐 학술제 발표도 많이 하고 정말 많이 해봤는데 급이 달라요. 그래서 이제 이걸 한번 느껴보니까 왜 그렇게 배우와 연기자와 가수들이 공황에 걸리는지, 이렇게 심리적 부담으로 그렇게 고생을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너무 큽니다. 만약에 저 사람들이 나를 보고 어떻게 생각을 할까? 내 말 한마디 한마디에 욕을 하지 않을까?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 막 요즘은 또 하도 비판과 비난의 시대라 조심해야죠. 그리고 다들 화가 많아서 요새는 안타깝긴 한데 그래서 더 불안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젠 뭐 극복하고 저를 저 스스로도 인정을 하고 제가 뭐 <clears throat> 최선을 다 하지 않는 게 아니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매일매일 준비를 하고 저를 갈고 닦고 그러고 있거든요, 사실. 많이들 모르실 수 있어요. 그 1분 1초를 베스트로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고민을 하고 연습을 하고 노력을 하는지, 이거는 그 어느 누구도 이해를 못하죠. 다 각자가 하는 고생이니까.
그리고 이 길을 택한 것도 내 의지로 택한 거니까 스스로 안고 가야 할 거죠. 그래야 어른인 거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웬일로 여기가 지금 차가 안 막히고 다리를 건너왔네요. 여기 사실 요거 건너는데 시간 한참 걸리는데, 아, 시간이 좀 늦어서 그렇구나. 사실 저희는 방송이 끝나면 남아서 수다를 떨고 옵니다. 싫어요. 트럭 아저씨, 직진할 거면 저 뒤에서 붙어야지 왜 여기까지 와가지고. 응? 아, 왜들 끼어들어. 근데 너무 다들 감사하고 고마운 분들이라 제가 많이 받기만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사실 이 모닝와이드 3부를 한 지 10년째거든요. 근데 10년째 출연자 중에 막내입니다. 여기도 고령화 사회가 됐어요. <laughs> 근데 다들 너무나 정말 트렌디하시고 다 그 모습 그대로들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희끼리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시간이 이렇게 흘렀는지도 모르고 그래요. 그래서 너무나 감사한 거죠. 사실 전에 누구였지? 어느 유명하신 분이 얘기를 했는데 성실한 사람이 정말 대단한 거라고. 누구 하나가 이제 사람이면 실수도 할 수 있는 거고 약간의 흐트러짐도 있을 수 있는데 그걸 변치 않고 유지하는 것도 능력이고 실력이다 라고 하는 걸 어디선가 본 적이 있어요. 누가 하셨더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쵸? 근데 저도 그 말에 동의하는 게 그 꾸준함이라는 게 사실 요즘 같은 정말 빨리빨리 넘어가는 시대에는 그런 꾸준함 같은 게 없잖아요. 너무나 바뀌어버리니까. 그래서 저도 항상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이 기회가 쉽게 온 것도 아니고 너무나 귀중하고 소중하고, 그리고 같이 일하는 분들이 너무나 감사하고, 어딜 가서 이런 분들을 만나서 배우면서 일을 하겠어요. 저는 항상 배운다고 생각을 해요. 뭐죠? 나 어제 누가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병원을 피부과를 갔다가 의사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배울 게 끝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거의 10년 넘게 하신 분인데 어른이에요. 30대 후반이었나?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아, 저희는 지금 이렇게 일을 하고도 있는데도 공부할 게 더 있어요. 일이 끝이 없어요. 아침에도 막 8시, 9시에 나오는데 퇴근은 9시, 10시에 하고 또 공부해야 되고 이것도 봐야 되고 저것도 봐야 되고 배움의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정말 저도 공감한다고. 배우는 게 끝이 없죠. 인생은 끝이 있지만 배움은 끝이 없죠. 그래서 인생을 살아볼 만하다고, 한 번은 살아볼 만하다고 얘기를 하는 게 그런 의미인가 싶기도 하고요. 요새 좀 인생이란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고찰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를 먹었다는 거겠죠. 배가 부르다는 거겠죠. 이렇게 차가 안 가요. 안 가면 신호를 줘야 돼요. 왜냐면 저 앞차는 핸드폰을 하거나 딴짓을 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그 뒤에 이렇게 차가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저는 미안해서 신호등 딱 있으면 핸드폰 못 켜거든요, 잘. 물론 지금도 핸드폰을 켜고 떠들고 있는 거긴 하지만 제 눈과 귀와 손은 쉬고 있지 않다는 점. <laughs> 비겁한 변명입니다. 비겁한 변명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 저는 이래서 목요일이 제일 좋아요. 마음이 편하거든요. 이렇게 목요일 방송. 아, 담배 피신다. 이제 좀 이번 주에 심리적 부담을 내려놓은 기분이라고 해야 될까? 아, 얼른 들어가서 좀 눈 좀 붙이고 오후에도 일이 있어서 밥을 좀 해먹고 그러려고요. 야, 여기도 전봇대가 진짜 많구나. 아유, 세차도 해야 되는데 아저씨요. 아재요. 감사합니다. 아저씨 가고 들어가야겠다. 아, 오늘도 무사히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 샤머를 못 들어가겠네. 이렇게 차가 많아졌지.
오늘도 저의 아침 퇴근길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 조명 아주 자연광이 좋아요. 그죠? 아? 그럼 빠이빠이. 좋은 하루 되세요.